존경합니다 여러분, 아하부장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지금 완성돼가지고 개죽같이 보이지만 여러분들이 창업을 하실 수 있을 정도의 레시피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의 요리가 즐거웠으면 좋겠습니다. 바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재료 소개를 먼저 아주 간단하게 하겠습니다. 콩나물 오백 그램입니다. 떡볶이 떡 백오십 그램입니다. 꽈리고추입니다. 세 개입니다. 대파입니다. 오십 그램입니다. 버섯입니다. 아무거나 사용하시면 됩니다. 구십 그램입니다. 닭고기입니다. 전 이번엔 국내산입니다. 그래서 이 빵이 굉장히 자라요. 잡니다. 자라요. 수입산 그런 것도 이따가 영상 끝날 때 다 설명드리겠습니다. 살짝 옆으로 해서 썰어주겠습니다. 닭정육, 닭 허벅지살, 치킨살 구백 그램입니다. 양념 만들겠습니다. 대량으로 만드실 때는, 제가 말하는 대량은 최소 완성된 물량이 오 킬로그램 이상, 그럴 때는 부피 계량을 하되 중량을 꼭 달아가면서 하세요. 많이 만들진 않겠습니다. 고춧가루 보통 굵기 하나, 둘, 여덟, 매운 고춧가루 고운 거 이 테이블스푼입니다. 설탕 둘, 마법의 백색가루 미원 이분의 일 테이블스푼입니다. 마법의 꼬꼬다가루 치킨 파우더 일 테이블스푼입니다. 후춧가루입니다. 이분의 일 테이블스푼입니다. 다진 마늘입니다. 일 테이블스푼입니다. 맛술, 미림, 미향 사용하셔도 됩니다. 둘, 진간장입니다. 양조간장 이런 거 사용하시면 됩니다. 하나, 굴소스입니다. 굴소스 삼 테이블스푼입니다. 식용유입니다. 이 테이블스푼입니다. 참기름입니다. 아주 질 좋은 참기름 일 테이블스푼입니다. 섞어줍니다.
오, 차차차차차.
자, 저는 이거 넣겠습니다. 우스터를 원래 넣고 싶지만 돈가스 소스 넣겠습니다. 여러분들은 돈가스 소스를 오히려 쓸 때가 많을 것 같아서 우스타 대신, 하지만 우스타가 있으면 우스타. 자, 일 테이블스푼입니다. 마지막 고춧가루의 색깔을 예쁘게 해줄 올리고당입니다. 단맛도 내게 주겠죠? 어느 정도? 삼. 물엿을 사용해도 동일하게 사용하세요. 이번 레시피는. 저어줍니다. 뒤에 설명드리겠지만 그냥 마음이 급해갖고 하나 설명드리자면, 이런 소스는 절대 공장에서 생산해서 이런 거 받을 수 없습니다. 왜? 잘 생각해보세요. 물이 안 들어갔죠? 정제수. 물이 안 들어가면 농도 때문에 이렇게 생산 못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의 집만의 확실한 아이디 같은 게 될 수 있다는 얘기예요. 닭고기 올려줍니다. 소스는 숙성을 냉장 숙성시키시면 더 좋고, 지금 굉장히 뻑뻑한 상태입니다. 그러니까 숙성을 했을 때 더 뻑뻑하게 나올 거거든요. 거기서 놀라지 마시고 그냥 뻑뻑한 대로 써. 그게 맞는 거야. 하나, 일곱, 칠이면 거의 이백 그램 정도 될 겁니다. 그럴 거야. 그리고 다진 마늘 일 테이블스푼 소스에 넣었지만 당연히 넣어줘야 됩니다. 이렇게 넣어주고, 당연히 제가 장사를 한다면 이런 식으로 청양고추 다진 거, 판때기는 당연히 닭갈비 판을 쓸 거예요. 이런 거 아니고 이게 집구석에서 그런 게 철판이 있을 수가 없잖아. 한식의 클리셰 통깨 뿌려주고, 이대로 볶되 식용유는 조금 뿌려주겠습니다. 겉으로 돌려서, 닭갈비판이면 좀 더 볶기 쉽겠지만 이런 걸로도 충분히 볶을 수 있습니다. 근데 내가 영상 찍으면서 내가 침이 꿀떡꿀떡 넘어가. 이 향이랑 이런 게 전 느껴지잖아요. 에이아이 시대는 이 향과 이런 것까지 다 감동을 전달할 수 있는 시대가 오나? 구라 없이 여기서 다 볶겠습니다. 그냥 구라야.
야, 참 이런 걸 집에서 해먹는다고. 에휴. 야, 이렇게까지 기름 튀고 그러는 집은 또 정말 오랜만이야.
자, 이렇게 볶으면 이런 비주얼도 되고 아구찜 같기도 하고 맛있는 바비큐 같기도 하고 뭐 나름대로 죽여주는 비주얼도 나오고요. 자, 맛이 어떤지 막 아, 젓가락은 안 던질게요. 이거 떨궜으니까 던진 걸로 할게요. 이게 양념이 여기저기 묻으니까 떨궈서 너무 짜증이 나는데? 자, 맛이 어떤지만 간단하게 말씀드리고 영상을 마무리하겠습니다. 당연히 불 약간 짜글짜글짜글 이렇게 하면서 닭갈비 먹듯이 뭐 우동도 넣어 먹고 뭐도 넣어 먹고 하면 되죠. 떡은 일부러 처음부터 많이 넣었어요. 고기도 잘 구워졌습니다. 와, 맛있어요. 당연히 양념 때문에 젓가락 안 던지고. 떡, 떡을 끓여서 넣거나 절대 그러지 않습니다. 볶는 거야. 약간 떡 볶음처럼. 음, 콩나물, 고기, 꽈리 세 가지를 한꺼번에. 심지어 간도 딱 맞아요. 이 음식을 해서 드셔보시면 장사할까? 뭐 이런 정도가 아니고 이 새끼는 도대체 어떻게 해서 이런 아이디어와 이런 레시피를 만들어내지? 참나원. 이런 생각이 아마 드실 겁니다.
여러분의 요리가 즐거웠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진짜 영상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왜 카레는 안 넣어요? 왜 양배추는 안 넣어요? 등등등등에 대한 그 모든 것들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삼십칠 초까지 재료 소개를 했는데, 꽈리는 예전부터 알지만 한국의 어떤 독특한 향신료 같은 느낌의 향채 중에서는 우리만의 색깔을 가질 수 있는 어마어마한 풀이라고 생각하는데 많이들 이용을 안 하시더라고요. 저는 외국에서도 꽈리고추는 거의 본 적이 없었던 것 같아요. 이런 향을 내는 것도 본 적이 없고 일반 고추랑은 좀 다른 것 같고, 닭정육 국내산을 사용했지만 국내산은 냄새가 안 나고 수입산은 냄새가 난다? 저는 전혀 동의하지 않고요. 수입산 사용하셔도 전혀 관계없습니다. 애국은 좋은데 국산이 그냥 무조건 좋은 거란 생각은 전혀 자본주의하고 맞지 않아. 이 소스 만들 때 일 번 카레 분말을 안 넣는 이유는 콩나물 때문이에요. 콩나물은 콩나물 자체에서 향이 굉장한 향이 나와요. 그러니까 콩나물 향이 강한데 카레까지 넣어가지고 이거를 복합적으로 만들 필요가 없다? 일반적인 닭갈비는 양배추 뭐 이런 것들만 넣기 때문에 자기들만의 색깔을 가지려고 그런 걸 할 수 있지만 콩나물은 이미 색깔이 충분합니다. 두 번째, 이 우스타하고 돈가스 소스는 이 전 영상에서 굉장히 자세히 설명했으니까 그냥 넘어가겠습니다. 세 번째, 올리고당. 저는 업장에서 올리고당을 전혀 추천하지 않아요. 업장에서는 물려 사용하시면 됩니다. 동일한 양으로 하시면은 저렇게 빛깔 좋은 소스가 나올 거예요. 자, 영상이 끝났는데 카레도 넣어도 되고 양배추도 넣어도 됩니다. 여러분들만의 색깔을 가지면 되고, 콩나물은 비주얼적으로 산처럼 쌓아줘도 괜찮아요. 그렇게 되면 이게 좀 더 아구찜 같은 맛과 풍미도 나오고요. 일단 비주얼적으로 완성도가 굉장히 커요. 요새는 인스타나 이런 것들 많이 하잖아요. 그러니까 맛도 좋은데 비주얼도 좋은, 가격도 저렴하게 충분히 할 수 있는 아주 이거는 상업적인 아이템입니다. 제가 칠 테이블스푼을 넣었던 소스의 양도 정확했고, 이거는 그냥 단순히 얼만큼 센 불에서 어떻게 볶아대느냐 그런 거에 조금씩 다를 수 있습니다.
이 형 되게 잘한다.
경기도 안 좋은데 여러분들이 꼭 이런 거 활용해서 새로운 생각을 갖고 새롭게 도전할 수 있는 그런 한 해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이번 영상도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여러분의 요리가 즐거웠으면 좋겠습니다. 갑니다.